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여러분, 내년도 최저임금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글쎄요. 내려가는 거는 뭐 상상도 못하겠지요. 동결도 기적이 일어나야지 가능하다고 이야기할 정도니까 내려가는 것은 언감생심 생각도 하지 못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최저임금에 대한 속도 조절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속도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최저임금 10,000원 가는 것 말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속도 조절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되는 부분들이 많지요. 사실 정부는 그동안 최저임금 결정 구조를 이원화하기 위해서 개편을 서둘러 왔습니다. 구간설정위원회하고 결정위원회 이렇게 이원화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 안 됐어요. 국회가 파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입법화 될 리가 만무하죠. 그러니까 예전에 했던 것으로 가겠다. 작년의 방식 그대로 올해도 진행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익위원들 8명이 모두 사퇴하기로 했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는 모두 27명으로 구성이 되거든요. 근로자 9명, 사용자 9명, 공익위원 9명 이렇게 말입니다. 그 중에 고용부에 소속된 국장만 빼고 나머지 8명 공익위원이 사퇴하기로 했다니까요. 명분도 좋았습니다. 최저임금 결정 구조가 이원화되고 개편이 되니 공익위원들은 사퇴를 하겠다 이렇게 말입니다. 사실 공익위원들은 부담을 굉장히 많이 가졌거든요. 작년에 최저임금이 16.4% 올랐습니다. 원래 10.9%나 올랐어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는 없고 잘못됐다는 이야기만 계속 나오니까 그게 비난으로 바뀌니까 부담이 됐겠죠. 그래서 사퇴를 하는 것은 변함이 없다 하고 거듭 말을 한 겁니다. 자, 이러면 과연 최저임금의 속도 조절이 가능할까요? 가능해 보이지요. 왜냐하면 공익위원은 전적으로 대통령이 임명을 하니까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변할 수 있으니까 아마 공익위원들이 그 뜻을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문제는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근로자 쪽에서는요, 19.8%, 20% 가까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용자 쪽에서는 동결이죠, 당연히. 이렇게 되면요, 갈등의 폭은 커지고 또 싸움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작년처럼 사용자 위원이 전원 퇴장하는 그런 사태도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지만 공익위원들이 다시 선임이 돼서 위촉이 될 거니까 아마 공익위원들의 의사에 굉장히 딸려 있을 거고, 공익위원들은 대통령이 위촉과 해촉을 할 수 있으니 대통령의 의중이 반영되지 않을까. 그러면 지난 2월에 문재인 대통령은 자영업자들을 만났을 때 최저임금이 인상되는 방향이 맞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동결은 없다는 그런 추측도 가능하죠. 적어도 한 자릿수, 아주 그것도 낮은 한 자릿수가 인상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이 낮은 한 자리도 자영업자 소상공인에게는 치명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올라왔잖아요. 여기에 또 낮은 한 자리가 더 올라가게 되니까 어렵게 된다는 뜻이지요. 어디 자영업자 뿐이겠습니까? 중소기업은요, 중견기업은요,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너무 많은 비용 때문에 견디기를 힘들어하는데 여기에 낮은 한 자리지만 또 한 번의 인상이 있으면 기업의 경쟁력은 무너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중소기업은 그만큼 취약하거든요. 지금 최저임금은요, 이미 자영업자를 파국으로 이끌고 있고요, 중소기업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올라간다니요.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